99분이 가능한 건가요?
응?
근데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안녕하세요. 비스포크AI 콤보 언니 상품 기획을 담당한 정혜련별.
콤보의 형, 개발 업무를 담당한 이송재입니다.
사실 이 제품 시장에서 반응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 열기 느껴지시나요?
너무 많이 느껴지는데요. 그 전에는 여기서 꺼내서 위로 올려놨었는데 너무 힘들었거든요. 저희가 그런 어려움을 해소시키기 위하여 새로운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세탁기와 건조기가 한 번에 합쳐진 비스포크AI 콤보입니다. 저희 집에서도 이전에 사용하던 건조기가 없어지고 공간을 40%나 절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윗부분에 건조기가 없다 보니까 더 편리하게 윗공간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미니멀한 디자인의 제품, 콤보 기준으로는 국내 최대 용량인데요.
세탁 용량 25kg, 건조 용량 15kg입니다. 킹사이즈 이불 빨래도 가능한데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보시면은 성인 남녀 2명이 들어가도 남을 정도로 큰 사이즈의 이불인데요.
네, 이불 빨래도 문제 없습니다.
없습니다.
세탁 용량은 25kg인 반면에 건조는 왜 15kg밖에 되지 않는지 궁금하시죠?
세탁과 건조의 원리가 다르기 때문인데요. 세탁 같은 경우에는 25kg의 큰 부피도 물에 젖어서 부피가 작아지고 낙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세탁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건조는 건조가 되면서 부피가 점점 커지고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세탁과 건조의 용량이 다르게 되었습니다.
세탁과 건조가 한 번에 되는 이 제품, 3kg 기준으로 단 99분 만에 세탁부터 건조가 가능합니다. 3kg라고 말씀드리면 굉장히 적은 양의 빨랫감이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빨래바구니를 꽉 채우는 무게예요.
이러한 드레스 셔츠 총 17장이 3kg입니다.
네, 이렇게 많은 양의 빨래를 단 99분 만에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이런 기술 어떻게 구현하셨어요?
예전 콤보 모델은 헤어드라이기처럼 열풍으로 건조하는 시스템이었다면 해당 제품은 고효율 인버터 히트펌프 시스템을 사용하여 세탁물의 수분을 끌어오는 방식으로 건조 성능을 개선하였습니다.
비스포크AI 콤보에는 7인치 터치 LCD인 AI 허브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태블릿 한 대가 세트에 적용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 가지 코스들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99분 만에 세탁과 건조가 완료되는 쾌속 코스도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옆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세제 양과 유연제 양을 확인할 수 있고,
빅스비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프로님 오늘 날씨가 어떤지 아시나요?
Hi 빅스비, 오늘 날씨 알려줘. 응?
빅스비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기 빅스비가 많아가지고.
<laughs>
<laughs> Hi 빅스비, 오늘 날씨 알려줘.
오늘 영통구 내천동은
평상시에 궁금했던 빨래법이라든지 아니면 인터넷 검색, 그리고 이 제품으로는 다른 방에 있는 가전제품까지 제어가 가능한데요. 이 제품에는 정말 다양한 AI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AI 세제 자동 투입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AI가 알아서 옷감, 무게, 오염도를 감지해서 깨끗이 빨래해주니까 걱정 없이 똑똑하게 세탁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Auto open door 기능이 있는데요. 모든 코스가 끝나고 자동으로 도어를 열어주게 됩니다. 저도 이 기능에 정말 애정하고 있습니다.
제품을 주변 분들한테 소개했을 때 꿈의 기술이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꿈의 기술을 실현해주신 개발분 정말 존경합니다.
기획을 해주신 정혜련 프로님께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비스포크 AI 콤보는 attitude다. 혁신적인 기술을 끊임없이 제공하려는 삼성전자의 태도를 담았기 때문입니다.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모두 비스포크 AI 콤보예요.
여러분 모두 비스포크 AI 콤보예요. 이 제품은 자동으로 세제를 투입해줍니다.
사용한 에너지와 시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제품에서는 날씨 확인이 BTS 영상도 인터넷 검색도 가능합니다.
빅스비도 사용이 노래도 들을 수 있습니다.